오늘 말씀의 제목을 힘센 용사 삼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제 그 개학, 입학과 함께 모든 학생은 새로운 학교, 새로운 학기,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3월입니다. 그래서 어제 저희 가정도 그 하양의 다이소 건물을 새로 지어가지고 거기 이제 방문을 했는데 뭐 그 주차장부터 해서 아주 그냥 인산인해입니다. 주차를 할 수도 없고 이렇게 들어가니까 1층, 2층 막 북새통으로 사람이 뭐 북적북적합니다. 그래서 새 학기 준비는 다이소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막 그냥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 다이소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에 있어서 신앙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어로 해보면 Put God first입니다. 하나님을 첫 번째 두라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Put God first. God first. 하나님을 첫 번째 두라라는 것입니다. 부모된 먼저 세대인 어른들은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좋은 목표, 좋은 계획, 성취를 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해야겠지만 무엇보다 믿음의 교수님 만나도록, 믿음의 선생님 만나도록, 믿음의 친구들, 믿음의 동역자 만나도록, 또 이제 연애와 결혼 적령기인 청년들에게는 정말 믿음의 애인, 믿음의 배우자를 붙여주시도록 꼭 기도해야 합니다. 자신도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겠지만 윗세대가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꼭 기도해야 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이 3월 기도의 제단을 쌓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은 사사기 전체에는 12명의 사사가 나오는데 첫 번째 사사는 옷니엘이고 마지막 사사가 오늘 본문의 삼손입니다. 삼손은 하나님께 부모가 기도하여 받은 그러한 아들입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 태어날 때부터 구별되었습니다. 나실인이라는 것 자체가 구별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별된 자인 나실인 삼손은 평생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이미 드려졌고, 게다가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사를 부어주셔서 큰 어마어마한 괴력의 사나이였습니다. 지금도 힘이 세면 굉장히 많지, 이점이 굉장히 많지만 옛날에 과학 문명이 발달하지 않은 옛날 시대에 힘이 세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전능함과 맞먹을 수 있는 엄청난 큰 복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햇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림자도 강한 것처럼 엄청나게 큰 복을 받은 이 삼손에게는 엄청난 약점이 있어서 결국 그것으로 인해 상상하지 못할 곤경에 처하였습니다. 오늘 삼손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겨 실패했습니다. 삼손은 힘이 엄청나게 강한 이 은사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성경 기록을 따라가 보면 첫 번째로 젊은 사자를 맨손으로 때려잡았습니다. 사자, 그 동물원에 가서 한번 보셨나요? 동물의 왕 사자가 왜 동물의 왕이라고 하는지 알겠습니다. 이렇게 딱 서가지고 으악 하면 정말 멋지고 막 정말 무섭습니다. 그 젊은 사자를 삼손은 하나님께서 괴력을 주셨기 때문에 맨손으로 때려잡았습니다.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맨손입니다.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일반적인 사람의 수준을 뛰어넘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괴력의 사나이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영화의 대사는 항상 싸움 좀 잘한다 싶으면 16대1, 17대1이라고 하는데 삼손은 그걸 넘어서서 30대 1이었습니다. 30대 1로 싸워서 이기기도 하였고 더 나아가서 여우 300마리를 거뜬히 그냥 혼자서 잡았습니다. 게다가 더 점입가경입니다. 나귀 턱뼈만 가지고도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였습니다. 말씀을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그 무기도 아니고 턱뼈 가지고도 1000명을 죽일 만큼 괴력의 사나이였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공격하려는 사람들 틈에 있어서 숨어 있다가 괘씸하였는지 나가면서 뭘 들고 나가는데 돈, 무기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삼손 영화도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성 문짝들을 뜯어 어깨에 메고 산 꼭대기에 올랐습니다. 그냥 문짝도 아니고 성 문짝입니다. 한 짝도 아니고 두 짝을 짊어지고, 말씀에 보면 삼손이 밤중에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그것 나가기도 힘들 텐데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그거를 짊어지고 그냥 산 꼭대기에 오를 정도로 엄청난 괴력의 사나이였습니다. 이런 엄청난 은사를 하나님께 선물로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삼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금지된 사항으로서는 이방 여자, 이방 민족과 결혼하지 말라, 이스라엘 민족 안에서만 결혼해라, 다른 민족과 통혼하지 말라는 것이었지만 삼손은 어기게 됩니다.
나실인, 태어나면서부터 구별된 자로서 금지된 게 삼손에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 것, 시체 부정한 것 만지지 말 것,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 것이라고 하는 금지 사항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삼손이 블레셋 여자와 혼인을 하고 잔치를 베풀었기 때문에 그 잔치에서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마셨다라고 하는 기록은 없지만 잔치를 배설하였기 때문에 포도주도 마셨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아까 이제 삼손이 그 사자를 맨손으로 찢어 죽였는데 그 찢어 죽인 다음에 며칠 뒤에 가보니까 그 사자 시체 속에 벌떼들과 꿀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삼손이 시체를 만지면서 꿀을 퍼다 먹는, 시체를 만지면 안 되는 그 금기 사항을 삼손은 어기고 맙니다. 또한 아까 블레셋 1000명을 죽인 것은 잘했지만 나귀 턱뼈라고 하는 이 시체 만져서는 안 되는 부정한 것을 만지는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았어야 했는데 머리카락에 힘의 비밀이 있음을 안타깝게도 누설하게 되고 잠자고 있을 때 자신의 머리카락이 밀리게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삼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겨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하여서 결과적으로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저희 아이들이 집에서 그 히즈쇼라고 하는 그 성경 컨텐츠를 저녁에 보고 난 다음에 함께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그때 저희 아이들이 아직 존댓말을 잘 사용하지 못하고 있어서 존댓말을 어떻게 하면 사용할 수 있게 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부터 반말하는 사람, 엄마 아빠한테 반말하는 사람 용돈 1,000원씩 깎는다. 제가 이렇게 <laughs> 선포했습니다. 딱 이렇게 선포를 하니까 저희 막내딸 하엘이는 맞아요, 알겠어요, 요, 요 이렇게 하면서 열심히 존댓말을 썼습니다. 그랬는데 첫째, 둘째인 하늘과 하루는 갑자기 둘이 막 맞장구를 치면서 궁합을 밀었습니다. 아빠가 왕이에요. 왜 아빠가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이러면서 저에게 반기를 들었습니다. 잘 설명해 주자니 이제 막 밥을 먹는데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식사를 다 하고 난 뒤, 정리를 다 하고 난 뒤에도 아까 하늘이 하루에 말이 귀에 막 쟁쟁한 겁니다. 아빠가 왕이에요. 왜 아빠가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이것이 세상의 메시지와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 갈등하는 우리의 모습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이것은 하고 이것은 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기준을 정해주셨는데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는 꼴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에요. 왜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세상에서는 내가 주인이라는데요. 세상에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아까 광열 형제도 나누었지만 우리는 절대주의자, 절대 기준을 가진 사람입니다. 무엇이 절대 기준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악 간의 절대 기준으로 가지고 있는 우리는 절대주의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절대주의자입니다. 절대주의자는 세상의 메시지에 현혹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오늘 성경을 통하여 주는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던 삼손이 실패하고 망해버린 결과를 초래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고 중요하게 여겨 이 절대 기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약점을 방치하면 치명적인 결과로 돌아옵니다. 삼손은 엄청난 괴력의 사나이였지만 여자에게 맥을 못 추는 약점이 있었습니다. 이전에도 블레셋 딥나라는 땅에 블레셋 여자와 혼인하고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초대된 손님들에게 수수께끼 문제를 냈습니다. 수수께끼 문제를 냈는데 도저히 이 문제를 손님들이 맞출 수 없자 손님들이 이 여자를 협박하는 겁니다. 이 답 네가 안 알려주고 우리한테 안 알려주면 너 죽여버린다. 너 이 집 불태워버린다. 이 답 알아내라. 알아내라. 여자를 협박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겁먹었던 이 블레셋 여자가 삼손에게 혼인잔치가 7일 동안 배설되었는데 7일 기간 동안에 울며 불며 답을 알려달라고 강요한 것입니다. 말씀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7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함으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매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아멘. 삼손은 답 알려주기를 거부했습니다. 잘 참았습니다. 7일째까지 견뎠습니다. 하지만 아내 되는 사람이 7일 동안 내도록 앞에서 울며불며 답을 알려달라고 하니까 견디다 견디다 못해 7일째 그 답을 알려주게 되었고 그 피해를 자신이 고스란히 떠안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다시 또 블레셋 여자 들릴라라고 하는 이 여자와 다시 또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들릴라가 수수께끼 답 정도를 알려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괴력, 이 힘의 비밀을 알려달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삼손이 처음부터 답을 알려준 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핑계대고 저렇게 변명대고 시간을 벌어보고 며칠도 지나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이 여자가 날마다 말로 재촉하였기 때문에 삼손이 너무너무 괴로워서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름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얼마나 하면 삼손이 죽을 지경. 저희가 그 주일학교는 영상으로 봤지만 막 울며 불며 막 떼를 쓰면 며칠이고 몇 시간이고 계속 떼를 쓰니까 삼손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내가 알려줄게 이렇게 이제 죽을 지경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 과정 성경을 읽어보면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삼손이 한 번에 정답을 알려준 게 아닙니다. 시간을 끌고 변명하고 다른 것으로 답을 둘러댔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죽끈 7개로 묶으면 힘이 없어진다 라고 말해주니까 들릴라가 그대로 그것을 가지고 묶었습니다. 그러면 이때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뭐지 이 여자? 근데 둘째 또 알려줍니다. 쓰지 않은 밧줄로 묶으면 힘이 없어진다라고 말해주니까 들릴라가 또 그것으로 묶었던 겁니다. 뭐야 이거 했어야 되는데 또 지나갑니다. 셋째, 머리카락을 7가닥으로 묶으면 힘이 없어진다라고 말해주니까 들릴라가 또 그대로 묶었던 것입니다. 이쯤에서 삼손은 아니 이 여자가, 이 여자가 나를 정말로 힘을 없애려고 하는구나, 지금 나를 정말 죽이려고 하는구나 깨달았어야 했는데 삼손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깨닫지 못했고 결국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아멘. 이쯤에서 깨달았어야 됐는데 결국 깨닫지 못하고 밤낮 조르니까 <laughs> 이제 내가 말해줄게 이러면서 자신의 비밀을 말하게 됩니다. 그러자 들릴라는 삼손이 알려준 대로 또 삼손이 자고 있을 때 그의 머리털을 밀어버립니다. 밀어버리고 블레셋 군사들이 들이닥쳐서 힘이 약해진 이 철천지 원수 삼손의 두 눈을 뽑아버리고 블레셋으로 끌고 갑니다. 약점을 방치하면 삼손처럼 두 눈이 뽑히는 치명적인 결과로 돌아옵니다.
저에게도 게임이라고 하는 부끄러운 약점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게임을 좋아했고 대학생이 되고 졸업할 때까지도 저는 게임을 했습니다. 이것이 저의 큰 약점이었습니다. 제가 27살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 준비를 할 무렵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환상을 하나 보여주셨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제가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유체 이탈한 것처럼 저는 여기 게임을 하고 있고 갑자기 영혼이 슉 밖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밖으로 슉 나오더니만 게임을 하고 있는 제 모습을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는 겁니다. 그리고 쳐다보는데 그때 제 마음에 결혼한다는 녀석이 지금 게임이나 하고 있고 잘한다 막 이런 <laughs> 메시지가 저한테 굉장히 강렬하게 와닿았습니다. 그 자각과 그 깨달음이 딱 왔을 때 그때 이제 저는 게임을 완전히 끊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게임을 끊었고 제 인생의 게임이라는 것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게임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지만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게임을 끊는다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모릅니다. 부끄럽지만 칭찬받아도 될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게임 끄고 박수 받아보는 건 처음이긴 합니다. 네. 네. <laughs> 누구에게나 약점이 있습니다. 신체적인 약점이 있을 수 있고 내면의 두려움이 너무 커서 사회생활이 힘든 약점일 수도 있습니다. 성격상의 문제로 대인관계에 늘 어려움을 겪는 약점일 수도 있고 저와 같이 게임이나 혹은 삼손과 같이 여자, 이성, 음란한 것 이런 약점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술과 담배, 마약 혹은 전과와 같은 것이 자신의 발목을 잡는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자기의 약점은 무엇인가요? 저는 여러분의 약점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통하여서 분명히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약점을 방치했다가는 삼손과 같이 두 눈이 뽑히는 것과 같은 치명적인 결과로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 당장 끊어야 하는 이 약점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두 눈이 뽑히는 것과 같은, 말만 해도 왠지 제 눈알이 아픈 것 같습니다. 두 눈이 뽑히는 것과 같은 그러한 환상, 그러한 아픔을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약점을 방치하지 말고 끊어냄으로써 두 눈이 뽑히는 참담한 결과를 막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 가운데 드리는 기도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십니다. 아멘. 삼손은 이스라엘 민족으로서 하지 말아야 하는 이방 여자, 블레셋 여자와 결혼을 하였습니다. 나실인으로서 금지되어 있는 포도주 마시기, 그리고 시체 만지기, 머리카락 자르기, 이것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다 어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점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기회를 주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두 눈이 뽑히고 블레셋에 잡혀가서 감옥에서 맷돌이나 돌리고 있는 처량한 신세, 이 삼손을 가리켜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21절 22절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16장 22절 정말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뭔가 희망적인 메시지, 반전의 메시지가 뒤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듭니다. 삼손을 잡아간 뒤에 블레셋 사람들은 모여서 이 철천지 원수 삼손을 잡았음에 기뻐하며 이 원수를 잡게 해주신 다곤 신께 축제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다가 우리 원수 삼손을 불러다가 재롱이나 한번 부리게 하자, 그 재롱잔치나 한번 보자 라고 삼손을 부릅니다. 삼손은 맷돌을 돌리다 감옥에서 나왔을 때 이 건물의 가장 중심이 되는 기둥에다가 자신을 데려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두 눈이 뽑혀서 앞을 못 보는 상태에서 두 기둥을 왼손 오른쪽에 댄 상태에 삼손이 서게 됩니다. 이때 삼손의 몰골이, 삼손의 마음이, 삼손의 감정이 어떠했을까요? 왕년에 삼손 어떠했습니까? 맨손으로 사자를 찢어 죽였던 사람이었습니다. 1000대 1로 싸워도 끄떡없었던 삼손입니다. 누가 와도 주눅들지 않았던 삼손이 지금 두 눈이 뽑혀서 앞은 보지 못하고 감옥에서 맷돌이나 돌리다가 지금 이방민족 블레셋에 재롱잔치나 하라고 지금 감옥에서 끌려 나온 그런 심정에 놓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이때가 하나님께서 주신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드립니다. 혹시 컴퓨터 소리가 켜져 있습니까? 컴퓨터 소리를 좀 켜주십시오. 제가 읽는 것보다 지난번처럼 이 성우 배우들을 통해서 듣는 것이 훨씬 더 크게 와닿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삼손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끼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예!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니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정말 이 삼손의 처절한 심정이 좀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냥 나를 이번만 강하게 하사가 아니라 나를 이번만 뭐 이렇게 자신의 마지막인 줄 알고 자신의 온 힘을 다하여 마지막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지 않으면 삼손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죄 가운데 있는 삼손의 기도일지라도 들어주셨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힘을 주셔서 마지막 그 기둥을 무너뜨리면서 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워주신 그 사명 또한 삼손이 마지막까지 감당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서의 지켜야 될 것들을 어겼고 이스라엘 민족으로 지켜야 될 것을 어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듣지 않으셨던 것이 아니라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현 주소는 어떻습니까? 말씀대로 너무 잘 살아가서 자랑스럽게 여겨지나요? 아니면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여서 부끄럽게 초라하게 여겨지나요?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깨끗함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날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대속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잘 살 때도 있고 못 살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어떠함보다 중요한 것은 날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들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좀 기도하려고 하면, 신앙적으로 조금 더 잘 살아보려고 하면 사탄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네 상황을 봐. 네 형편을 봐. 네 과거를 봐. 네 예전에 이렇게 했잖아. 너 어제도 그랬잖아. 너 지난번에도 그랬잖아. 니까짓 게 감히 어떻게. 언제나 우리의 죄와 잘못, 허물과 과거를 계속해서 들추어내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꺼내 들어야 하는 말씀은 로마서 1장 2절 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사탄이 우리를 정죄할 때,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가 꺼내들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사탄아 물러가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다. 죄책감을 주는 이 더러운 영아, 과거를 보게 하는 이 더러운 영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어떠함, 우리의 잘남과 못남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날 위하여 대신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내 기분과 상관없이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기도드리는, 그리하여 기도 응답과 간증거리가 넘쳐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